사도행전 이십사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오 장 십이 절까지입니다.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거늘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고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이태가 지난 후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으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여 두니라. 베스도가 부임한 지 삼 일 후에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 대제사장들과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이 바울을 고소할세 베스도의 호의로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옮기기를 청하니 이는 길에 매복하였다 그를 죽이고자 함이더라. 베스도가 대답하여 바울이 가이사랴에 구류된 것과 자기도 멀지 않아 떠나갈 것을 말하고 또 이르되 너희 중 유력한 자들은 나와 함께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만일 옳지 아니한 일이 있거든 고발하라 하니라. 베스도가 그들 가운데 팔 일 혹은 십 일을 지난 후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이튿날 재판자리에 앉고 바울을 데려오라 명하니 그가 나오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유대인들이 둘러서서 여러 가지 중대한 사건으로 고발하여 능히 증거를 대지 못한지라. 바울이 변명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율법이나 성전이나 가이사에게나 내가 도무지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노라니. 베스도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더러 묻되 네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하여 내 앞에 신문을 받으러 하느냐 받으느냐. 바울이 이르되 내가 가이사의 재판자리 앞에 섰으니 마땅히 거기서 신문을 받을 것이라. 당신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불의를 행한 일이 없나이다. 만일 내가 불의를 행하여 주, 뭐, 무슨 죽을 죄를 지었으면 죽기를 사양하지 아니할 것이나 만일 이 사람들이 나를 고발하는 것이 다 사실이 아니면 아무도 나를 그들에게 내줄 수 없나이다. 내가 가이사께 상소하노라 한데 베스도가 배석자들과 상의하고 이르되 내가 가이사에게 상소하였으니 가이사에게 갈 것이라 하니라. 이제 베스도가 이제 부임해 오죠. 그 전에 이제 벨릭스가 총독으로 있었는데 이 벨릭스는 이 이십사 절 보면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이 드루실라는 어, 예수 그리스도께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벨릭스는 사실은 본심은 예수 그리스도를 어, 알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이십육 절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거로 자주 불러서 이야기했다는 거죠.
참 이, 이런 걸 보면 세상은 돈밖에 없는 것 같지만, 근데 바울이 중요합니다. 바울은 오늘 제목처럼 뭘 말했습니까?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했습니다. 사실 이 벨릭스에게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는 것은 굉장히 치명적인 거죠. 그 당시에 총독들은 의롭지 못했습니다. 그 당시 총독들은 절제하지 못했고요. 그 당시 총독들은 가이사는 두려워했을 줄 몰라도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여러분 보십시오. 바울은 벨릭스에게 듣기 좋은 이야기를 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바울은 언제 어디서나 복음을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에게는 유대인들이 정말 듣기 싫어하는 부활을 이야기했고, 그리고 이 총독에게는 총독이 정말 꺼려야 하는 치부를 드러내는 의와 절제와 심판을 이야기했다는 거거든요. 참 이런 것을 보면 우리가 너무 참 이 시대 복음이 야성을 잃었다. 참 이 국회의원을 만나면 우리가 뭘 이야기해야 되겠습니까? 당신들 정말 이 심판이 있다. 지금은 당신들이 어찌 보면 사 년 아니면 사 년 권세를 가지고 마치 대한민국을 쥐고 흔드는 것 같아도 당신들은 복음을 알아야 된다. 이 땅의 역사는 여러분이 창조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다. 그래서 겸손하게 여러분이 국회의원이 된 것은 바로 영혼을 섬기고 국민을 섬기기 위한 자리라는 것을 이야기해 줄 수 있어야 되는데, 정말 교회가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는가? 어떤 대형교회는 국회의원들이 많거든요. 참 놀랍게도 어, 이 한때 차별금지법을 통과시키려고 했잖아요. 그때 기독교인 국회의원들이 이, 이 안건을 많이 발의했다는 거 아세요? 기독교 이 국회의원들이 많이 발의해가지고 굉장히 이제 이 그 이 곤, 곤욕을 당했던, 그래서 이 그 김지연 약사님이 그 기독교인 국회의원을 알아보고 찾아가서 설득을 하잖아요. 지금 당신이 발의하는 법이 뭔 줄 아느냐? 성경 사상을 무너뜨리고 한국 기독교를 완전히 무너뜨리는 악법이다. 어, 역차별법이다라고 이야기하니까 의외로 많은 분들이 나는 우리 당이 이 안건을 발의해서 그냥 서명을 해준 거다, 생각도 없이. 그러니까 이 뭐 좀 높은 상임위원이 서명하달라 해서 서명해 준 거지, 이런 뜻인지 몰랐다 해가지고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하더라는 거 아닙니까? 참 이런 점에서 어, 정말 이 우리는 사탄에게 너무 속아 있고, 그리고 이 정말 복음을 제대로 전해야 된다. 특별히 대형교회 목사님들께서 어, 그 본교회에 국회의원이나 이 나라의 위정자들이 있다면 정말 그 사람들이 있다는 걸 자랑할 것이 아니라 그들을, 그들에게 바른 사상을 심고, 어, 정말 영국의 윌버포스가 어, 노예 이 무역 이 제도를, 노예 무역 이 제도를 이 철폐해 버렸잖아요. 그것처럼 우리나라도 윌버포스와 같은 정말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한 국회의원들이 많이 나와야 되는데, 사실 교회에서 국회의원이 나가, 나왔다는 거, 우리 교회 국회의원이 있다는 걸 자랑했지, 그 국회의원에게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해서 정말 이 나라에 비록 다음 이, 이 국민들이 사실은 이 기독교를 이야기하고 그리고 진리 가운데 있었으면 오히려 싫어하잖아요. 이 시대는 정말 물질적인 유익만을 구하잖아요. 그래서 어, 그러한 물질적인 유익이 아니라 정말 복음을 전해서 어, 정말 복음적으로 살아서 비록 다음 이, 어, 이 총선에 떨어진다 할지라도 한번 제대로 한번 외쳐라 라고 할 수 있는 목회자들이 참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사람들을 교회에 데려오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그냥 데려오면 안 돼요. 정말 이 우리가 셀을 하잖아요. 그럼 교회에 데려오기 전에 그들에게 기독교가 무엇인가, 내가 믿는 하나님, 성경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바로 이 천국과 지옥, 그리고 심판, 의, 절제, 그리고 말씀대로 사는 자의 기쁨, 그죠? 제가 이제 이번 주 수요일부터 이제 중생자, 거듭난 자의 삶에 대해서 제가 설교를 할 거거든요. 거듭난 사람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렇게 살고 있고 이런 삶을 살 때 내가 너무 행복하다라는 것을 이 보여줄 수 있어야 되거든요. 성, 이, 그 우리의 이웃에게. 그랬을 때 그들이 우리의 삶을 보고, 그냥 교회 한번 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 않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의 삶을 보고 아, 이렇게 사는 것이 기독교인들의 삶이구라는 것은 라는 매력을 분명히 느끼고 매력을 느끼고 그 다음에 교회를 데려와서 교회에 와보니까 내 옆에 있는 정말 제대로 된 기독교인을 믿고 교회에 왔는데 와보니까 생명넘치는 교회는 그런 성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이제는 이제까지 살아온 내 삶을 청산하고 정말 의와 절제와 심판에 대한 두려움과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을 가지고 이제 쾌락이 아니라 탐욕이 아니라 돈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겠다라는 결단을 내릴 수 있는 교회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끊임없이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배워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우리는 절제할 수 있고요, 또 하나님 심판을 잊어버리지 않을 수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어, 교회를 다니면서도 절제하지 아니하고 의로움에 대해서 멀리 떨어져 가고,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나가고, 의는 예수 그리스도 의거든요. 말씀으로부터 계속 떨어져 나가고, 그리고 이 마지막 심판, 그리고 천국에 대한 소망을 잃어간다면 여러분들은 굉장한 고통을 당할 거예요, 분명히. 왜냐하면 하나님을 떠난 여러분의 삶의 실존에서 결국 무엇이 역사입니까? 죄가 역사하고 마귀의 역사니까 마귀는 여러분을 살리는 영이 아니라 죽이는 영이거든요. 그래서 마귀가 온 것은 우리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죽이고 멸망시키고 빼앗기 위해서 왔기 때문에 여러분이 하나님을 떠나면 어, 여러분 삶은 절제가 아니라 방탕이 올 것이고 심판에 대한 이 어, 두려움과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아니라 굉장히 뭡니까? 이 여러분 이 쾌락을 표출하면서 거만하고 교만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결국 파멸의 길로 가는 거예요. 이 바울이 이 강력하게 벨릭스에게 의와 절제와 심판을 말한 것처럼 여러분도 어, 여러분 삶이 정제되고 아름다울 뿐 아니라 그러나 메시지만큼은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메시지가 아니라 정말 사람들에게 진정한 복음, 의와 절제와 심판을 전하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아, 오늘 주일인데 오늘 주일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요. 또 우리 오늘 선교 보고회가 있는데 아, 또 정말 이 선교 보고회를 통해서 은혜 받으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저 이 그냥 교회 다니는 것이 아니라 분명한 우리의 믿음 속에 의와 절제와 심판이 인식되어 있고 또한 이를 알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또 사랑함으로 어, 이 땅을 살아가면서도 또 옆에 있는 사람에게 어, 그저 예수님을 잘못 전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바울이 벨릭스에게 담대하게 말한 것처럼 천국과 복음, 천국과 복음, 그리고 정말 이 절제의, 정말 이 기독교인의 삶을 제대로 전할 수 있는 어, 정말 이 사람을 모으려고 하기보다는 정말 제대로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